안녕하십니까?
예, 안녕하십니까.
빵을 만드시나 보네요.
네.
야, 근데 빵 맛있어요?
예, 제가 또 항상 좋은 재료를 가지고 또 특히 유산균으로 늘었기 때문에 굉장히 예, 예.
예. 유산균이요? 빵에다가?
예. <laughs>
빵에다가 어떻게 유산균을 넣습니까?
저희들이 이제 하루 전날 이십사 시간 숙성해갖고 그 다음날 모든 빵에 첨가해서 빵을 만들고 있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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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이게 유산균을 넣고 빵을 구울 거 아니에요?
네.
그러면 유산균이 죽지 않나요?
이제 아침에 반죽에 넣어주니까 그대로 온 상태가 되는 거죠.
예. 그러니까 반죽에 넣어서 굽잖아요.
네. 예.
구우면 유산균이 안 죽어요, 그 불에?
이제 성형하기 전까지는 살아있으니까 그 맛을 그대로 간직하게 되는 거죠.
뜨거움에? 예. 아, 음, 그럼 뭐가 좋습니까?
일단은 이제 고객들이 드실 때 이제 속이 더불어간 점을 개선하고, 예, 또 이제 드시면 생모 현상이 없다 그럴까요?
음. 아, 아, 생목.
일반 빵을 드시면 또 막 밀가루 냄새, 이스트 냄새가 많이 나잖아요.
예, 예.
저희 빵을 드시면 그 밀가루 이스트 냄새 대신에 유산균 향이 약간 납니다.
음, 음.
또 신맛, 쓴맛이 전혀 없고.
유산균도 향이 있습니까?
예, 그리고 향이 있죠.
어, 어떤 향이 있을까요?
유산균도 일반 한번 드셔보시면서 <laughs>
제가, 예. <laughs> 제가 나이가 좀 먹었나 봐요. 탁 뜨는 게 단팥빵을. <laughs>
그죠. 저희 또 매장에서 단팥빵이 인기입니다.
예. 인기예요?
예, 없어 못 팔 정도도 그만큼 좀 저렴하고 그만큼 또
왜요? 저는 뭐 유산균 향 못 느꼈는데 어떤 향이죠 이게?
이게 빵을 쪼개봤을 때 일단 이스트 냄새 밀가루도 전혀 안 나요.
음.
향이 많이 안 나고 향하게 납니다.
음.
그 직접 이제 매장에 오시면은 예, 예.
이거 먹어도 되는 거죠?
그래서 유산균도 직접 시음할 수 있게 그 매장에 손님들한테 그렇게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.
맛있다.
아, 그러죠.
예. 제가 단팥빵을 좋아해서 그런지 맛있네요. 근데 이게 오백 원이라고요?
예, 예.
오백 원이면 이게 아무래도 이게 팥이 한국 게 아닌 거 아니에요?
<laughs> 아, 아, 그러지 아니고요.
중국산 뭐 이런 거 아니에요?
우리 토종 이제 국내산이고요.
예. 예.
그러니까 저희 브랜드는 이제 단팥빵으로 해서 이제 마진은 솔직히 없습니다.
네.
그러나 예, 이제 요즘에 경기가 이제 어려우니까 이제 고객님들한테 이제 어려운 때일수록 좀 저렴하게 팔면서 이제 다른 빵도 구입할 수 있으니까 그 이제 몇 가지는 그렇게 저, 저가로 팔고 있습니다.
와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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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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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백 원이 저, 원래 원가는 얼마 정도 받아야 되는 거예요? 단팥빵 정도는?
원가는 원래 천 원 받아야죠. 일반 시중에 보면 일반 슈퍼빵도 팔백 원이 인기인데.
천, 아.
<laughs> 아이, 그러죠.
음, 절반 가격이네, 완전. 음.
칸이네요.
예.
회사 이름이.
예, 브레드칸이라고.
칸이 무슨 뜻인지 아시죠?
이제, 예, 예.
예.
최고란 뜻이죠.
황, 황제, 뭐, 예, 그런 왕보단 더 높은.
<laughs> 예, 왕. <laughs>
<laughs> 야, 그럼 빵의 제왕이 되겠다.
예, 예.
지금 되고 있습니까?
예, 물론 이제 우리 브랜드 칸이라는 게 이미지가 강하기 때문에 이제 빵도 우리나라를 평정하려고 이 브랜드를 선택했습니다.
음, 음, 음. 아, 그럼 지금 이제 프랜차이즈를 하고 계신 거네.
예, 예.
음, 지금 가맹점이 몇 개나 있어요?
저희 대략 육십 개 정도 되고 있습니다.
육십 개?
예.
어, 이익이 나요?
물론 이제 잘 되는 것도 있고요.
음,
솔직히 약간 부진한, 부진한 것도 있고, 이제 최근에 생긴 것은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.
음, 음,
다 매출이 상승하고 있고, 저희들이 또 올해부터는 모든 컨셉을 제품이고 약간 좀 바뀌어 가지고 제대로 된 빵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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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빵집을 하나 이제 개업을 하려고 그러면 몇 평짜리를 일반적으로 가맹점을 내주나요?
아, 저희들도 이제 작년까지는 이제 소형 평수, 즉 말해서 열 평도 이제 입점을 시켰는데요.
네.
올해부터는 이제 최하 십오 평 기준으로 해서, 예, 매장을 주고 있습니다.
십오 평. 음, 음, 십오 평이면 서울로 기준을 두자고요.
예.
그럼 십오 평이면 그 보증금이 얼마나 될까요?
이제 보증금 삼천에서 오천이고요.
삼천에서 오천이고, 그 다음에 한 달에 그 뭐라 그래요?
예. 임대료요?
임대료? 임대료는 얼마나 돼요?
임대료는 한 백오십에서 이백오십 정도 된다고 하죠.
음, 백, 백오십에서 이백오십.
예.
아유, 그건 너무 차가 크다. 이백 정도로 그냥.
예.
예. 그렇게 했을 때 얼마나 한 달에 남을 수가 있을까?
한 달에 지금 최근에 오픈 매장은 최하 천만 원 순수익금을 천만 원 점주님들이 가져가시고 있습니다. 최하.
그래요?
예.
그러면 매출을 얼마나 한다는 거예요?
매출 천만 원 가져갔을 때 올 한 삼천육백 정도 되는 거죠.
삼천육백을 팔아야지 천만 원 가져가는 거예요?
예, 예.
야, 그럼 한 이십오 퍼센트가 훨씬 넘는다는 거네?
이제 그것도 점주님이 직접 하냐 안 하냐에 따라서 약간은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는 거죠.
예. 예. 음, 이 빵이 마진이 좋은가 봐요?
이제 마진도 솔직히 예전에 비해서 많이 좀 좁혀졌어요.
음,
지금 인건비 상승, 물가 상승 모든 것들이 좀 상승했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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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전략하기 위해서는 이제 품목들을 많이 저희들이 신메뉴 같은 걸 개발해서 그만큼 그, 그 원가에 맞게끔.
음, 음. 음, 옛날에는 삼십 퍼센트가 넘었었는데 지금 그거 줄어들었다 이 말이죠.
그러죠. 많이 줄어들었죠.
야, 근데 한 달에 삼천육백을 팔면 천만 원을 번다.
예.
그 중에 이백만 원을 주고 그럼 팔백을 벌면 괜찮네요, 인건비로도.
아유, 그러죠.
네, 괜찮네요.
그래서 저희 이제, <laughs>
물론, 물론 이제 그 가게 길목도 좋아야 될 거고, 그죠?
그러죠.
예, 그런 건 이제 찾아주나요?
이제 요즘에는 점주님께서 직접 점포를, 점포를 가지고 오신 분도 계시고, 또 이제 만약에 안 되면 저희 본사에서 점포를 또 찾아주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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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야, 전 사실 좀 안 믿겨요.
아, <laughs>
왜냐면 매출이 삼천육백 정도 나는데 천만 원의 이익이 난다.
예, 예,
실제로 식당을 이렇게 운영을 해보면 이십 퍼센트 이익이 나기가 진짜 어렵거든요.
예, 예,
그러니까 보통 뭐 설렁탕이나 뭐 육개장이나 국수나 이런 거 해봐도 매출은 많이 올라간다 하더라도 실제 마진폭은 십 퍼센트가 안 되거든요. 십 퍼센트 조금 더 될 경우도 있어요. 물론, 물론 뭐 따라 다르, 다르긴 하지만 본인이 일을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 다르고 뭐 여러 가지 다르긴 하지만 실제로 마진폭은 십오 퍼센트 넘어가는 걸 잘, 잘 못 봤거든요.
예, 예, 예.
근데 지금 말씀하신 거 한 이십칠, 팔 퍼센트까지 가니까.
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이제요, 특히 이제 우리 베이커리로 따지자면은 냉동 생지를 쓰지 않고 직접 메뉴를 개, 이 제, 이게 이런 모든 재료, 원자재로 직접 저희들이 제공하기 때문에 저희들이 원자재도 저희 본사에서 마진을 이제 크게 먹지 않고 점주들 위주로 운영을 하니까 그 마진을 점주님한테 돌려드리고 있습니다.
네. 음. 음. 음, 음. 음. 음, 음. 음.
그래서 아마 마진율이 좀 많이 있을 겁니다.
음. 음, 좀, 좀 높다.
예, 예.
아, 이게 우리 확실하지 않으면 안 돼. 이 방송에서 제가 이런 점검을 다 하기 때문에.
예, 예.
<laughs> 예.
그 대부분 이제 고객들은 뭐 프랜차이즈 본사라면은 굉장히 그 모든 걸 좀 색안경 보고 보죠.
예. 음. 음, 음, 음. 쓰고 보죠. 예, 예, 보죠.
그런데 저는 이제 가맹 사업을 하기 시작할 때부터 이제 그런 시-, 식품, 식자재 그런 모든 것들은 이제 본사의 이익보다 점주님 이익을 그렇게 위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.
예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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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제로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. 저, 저도. 뭐냐면 말은 이제 그럴듯한데 실질로 들어가 보면 좀 다른 경우가 참 많거든요.
예, 예.
근데 우리 대표님은 이렇게 인상을 보니까 절대 못 고르실 분 같아.
예, 예. <laughs>
<laughs>
아, 그래서 이제 그 예비 창업자분께서 소문 듣고 그런 부분을 위해서 많이 저희 브랜드를 찾아주고 있습니다.
음. 음.
예, 또 그게 저희 이제 프랜차이즈 끝날 때까지 그게 이제 철학이니까 그런 부분은 최대한 점주 위주로 운영할 계획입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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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래 빵을 하셨어요?
예, 예, 예.
원래? 그럼 몇 년이나 하셨어요?
제가 이제 고등학교 때부터 좀 관심이 굉장히 많았어요.
예.
저희 집에 이제 저희 작은 아버지, 저희 형님이 이제 빵을 운영을 하고 있었어요.
예. 예. 빵집을?
예, 예.
아, 익숙했네. 어릴 때부터요.
예, 예. 그래서 항시 빵 냄새 맡고 자랐죠.
음. 음, 음.
그러다가 제가 이제 학창 시절에 이제 운동을 많이 해가지고 운동하다가 태권도 이제 선수도 했었고요.
어, 어떤 운동? 와.
그러다가 이제 예.
손, 손 한번 줘.
<laughs>
와, 진짜, 와, 진짜. 와.
그러다가 이제 사업 쪽에 저희 형, 작은 아버지 형님을 보고 사업 쪽을 해서 예.
예. 예. 예. 아니, 근데 손은 단단하신데 흉터가 왜 이렇게 많아요?
<laughs>
한번 봐요. 흉터가 왜 이렇게 많아요?
이제 다른 운동도 해보고 많은 운동을 했습니다.
예. 이야, 정말 열심히 사시네.
그렇게 비하면 제 손은 여자 손이지. <laughs> 저도 흉터가 참, 참 많긴 해요. 저도. 저도 많긴 한데, 야, 진짜 열심히 사시네요.
또 이제 다 손으로 이제 빵 같은 것은 손으로 이제 수작업 하다 보니까 모든 것도 위험적인 문제도 많이 솔직히 있습니다.
예. 음.
그런 부분.
음. 어디서 배웠어요, 빵을?
저희는 이제 제가 군대 제대하고 저희 형 가게에서 먼저 예, 예, 친형집에서 전부 다 봐왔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친형집에서 이제 빵일 시작했습니다.
음. 음. 친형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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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르쳐 주던가요, 형님이?
예, 예, 가르쳐 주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단 가게를 빨리 하려고 남들 퇴근하면은 남아가지고 밤 열두 시까지 복습하고 그, 그런 식으로 해서 좀 다른 제빵일보다 좀 빨리 나갔다고 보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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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
제빵일.
아, 밤 열두 시까지.
예, 예, 밤 열두 시, 한 시까지 이제 막 부족한 부분을 메꾸고 연습하고 그랬습니다.
음. 그래, 형님 집에 있다가 언제 독립을 하셨어요?
어, 형님 집에 잠시 있다가 이제 외국에 저희 선배들하고 제 운동 선배들하고 잠시 한 이 년 동안 좀 갔다 왔죠.
음. 음.
외국에.
어딜?
외국에 중동에 이제 갔다 왔습니다.
중동?
태권도, 예.
아, 태권도를 보고 바로.
사고, 예, 보고 바로 이제 제 선배들이 가자 그래서 저도 딸려가는 거죠, 솔직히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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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중동 어디에?
<laughs> 중동 이제 쿠웨이트 쪽이었습니다.
쿠웨이트.
예, 예.
예.
그쪽에 선배들하고 이 년 있다가 이제 그때 목돈 좀 지어가, 지어가지고
음. 목돈이라면 얼마? 이 년 동안 있으면서.
이 년 동안 보통 한 그 당시가 정확, 그 당시에는 꽤 됐죠. 어, 그 당시 한 오천, 육천 됐죠.
<gasps> 야, 그게 몇 년도예요?
그 당시에는. 예, 제가 구십, 구십사 년도인가 구십오 년도인가 될 겁니다.
야, 구십사 년도, 구십오 년도 사천, 오천이면 거의 집 사는 수준인데.
구십오 년도. 그렇죠.
예, 집 사는 수준. 물론 뭐 큰 건 아니지만 뭐 어느 작은 빌라 정도는 살 수 있는.
예, 예. 이게 제 나이에 비해서 큰 목돈이었죠, 그게.
야, 아, 그걸 가지고 와서 그래서 어디다 창업해요?
네. 그래서 와서 잠시 이제 국내에서 좀 돌아가는 상황 좀 보고, 일단 이제 이 제빵 매장을 하나 운영해 보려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그 강북구 수유동에 아파트 앞에 매장을 하나 얻게 되었습니다.
예, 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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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예. 잘 되던가요?
처음에는 장사가 좀 됐어요.
예,
그게 나중에 이제 저도 그 당시 처음이니까 이 이제 이런 건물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들어갔어야 되는데, 예.
예. 아, 나도 그 말 하려고 했는데. <laughs>
그냥 이제 저희 선배가 그 점포를 소개시켜 줘갖고 저희 선배만 믿고 계약서 도장을 찍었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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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뭣도 모르고. 설마 선배가 속이리라 하고, 물론 선배도 뭐 몰라서 그럴 수 있, 있었겠죠.
음, 음. 속이죠, 근데. <laughs>
<laughs> 그분하고 진짜 형님 아우로 지내는 사이니까.
예, 예.
그 당시 이제 오픈을 하고 이제 몇 달 후에 건물에 문제가 생겨 아파트하고 저희는 네.
예.
개인 건물에 들어갔는데 아파트 동대표, 동대표 분여회하고 우리 건물 주인하고 분쟁이 있어 버린 거예요.
예. 예.
우리 건물이 한 일 미터 정도 아파트 땅으로 들어가 있었나 봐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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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이제, 이제 우리 건물 주인께서 아파트하고 잘 원활하게 그 관계를 맺어줬어야 되는데 서로가 이제 평행선을 닫다 보니까 아파트 단지에서 서로 감정이 일어난 거예요.
음, 음. 음. 음.
소송까지 막 불사하고 그런 식으로 했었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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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심지어는 아파트 단지에서 불매운동까지 한다고 특히 이제 우리 가게 앞쪽으로 이 하달로 만들어버린 거예요.
음. 음.
그 들어갈 수 있게끔만. 제가 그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.
아이고, 참. 에. 결국 그것 때문에 망했겠네요.
그랬죠. 망했다고 볼 수 있죠. 그래서 이제 보증금만 빼고 이제 철수하게 됐죠.
음. 음, 보증금이 얼마였어요?
보증 그 당시 사, 오천인가? 보증금도 셌어요, 그 당시에는.
어. 다행이네.
예,
<laughs> 다행이다, 진짜.
들어간 돈만 한 일억 한 이, 삼천 들어갔거든요.
예.
그 당시에. 나머지는 권리금 쪼니까.
예, 예.
그 당시에 이제 외국에 간다 온 거 다
한 방에 그냥.
한 방에 날리고, 이제 그 보증금으로 이제 일단 식구들 돈 먼저, 이제 여기 누나 형님 돈 먼저 분배해서 먼저 갖고 다시 시작하게 됐죠.
음, 음. 어디서?
그 당시 이제 돈이 없다 보니까 일단 이제 한번 가게를 접었기 때문에 일단 또 오기가 생기더라고요.
예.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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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오기가 다시 일어서 하겠다는 오직 그것밖에 없, 없더라고요.
음, 음, 음.
그래서 그 당시 젊은 나이고 또 혈기가 있었기 때문에 또, 또 누구한테 또 뒤지고 싶지도 않고 또 누구한테 친구들한테도 망했다는 소리 듣기 싫어서 네, 그런 오기가, 예.
음. 음. 운동하는 사람들은 원래 그런 거예요. 예, 예.
그래서 이제 조그만 그 당시에 이 유통 마트 안에 이 베이커리 굉장히 붐이 일어났어요.
음. 예,
마트가 잘 되면 빵집도 아주 잘 됐거든요.
예, 예.
그 당시에 이제 마트를 몇 군데 했어요. 조금 조그맣게 그 돈에 맞춰서 이제 그렇게 하다가 그게 어떻게 좀 잘 됐어요.
예, 예, 예,
또 조금, 조금 투자한 금액에 비해서 좀 성공했었어요.
예. 예.
다 몇, 몇 좀 하다가 권리금 받고 나오고 그런 식으로 이제 해서 어느 정도 복구는 됐었죠.
음, 음, 음. 음, 참, 봐요. 팔자라는 게 이렇게 굴곡 있고 심하고 또 경영이라는 게 원래 그렇잖아요. 물과 같고 심리라 그러잖아요. 이게 이렇게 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잘 타야지 이게 성공하잖아요. 그죠?
그래서 리듬이 있더라고요, 살아가는 게.
예, 예, 예.
저도 이제 첫 실패가 아주 지금까지, 아, 지금까지도 소중한 자산이고 재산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.
예. 예. 음.
그게 안 됐으면 지금 이 자리에 제가 없다고 생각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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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오히려 그때 완전히 망가진 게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 같습니다.
음. 음. 그래서 마트에다가 이제 이렇게 넣고, 그 다음에 그게 이제 성공하니까 이제 내 가게를 차렸겠네.
예. 예, 그 당시에 이제 가게 차리기 전에 이제 저희 집사람 만나서 그것도 결혼을 하고 이제 마지막 기회라 하면서 이제 전세방을 그때 삼천에 살고 있었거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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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마포에서 전세방까지 빼서 면목동으로 월세 삼백삼십만 원 방 한 칸에 우리 네 식구를 얻었습니다. 일단 가게 먼저니까.
아이고, 아이고, 코가 찡하네.
이제 <laughs> 그래서 이제 내 우리 마이너스 대출 다 받고요.
<laughs> 예.
제 이제 솔직히 현금 서비스 이십만 원까지 다 받아서, 그럼 또 그 당시에 누님이 많이 도와줬어요.
예.
어머님하고 누님하고.
예, 예, 예.
내가 또 식구들한테 실수를 안 하고 이제 어영부영 그런 게 안 보였나 봐요, 식구들은.
음, 음, 음.
어떻게 해서든 제 얘기를 도와주려고 어머님, 누님, 형님이 그, 그렇게 도와줬어요.
음, 음, 음.
마지막 기회를 하면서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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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 당시에는 한 이억 넘게 들어갔죠.
와우.
한 이억 오천 정도?
<laughs>
면목동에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와, 참 대단하네.
이제 결혼을 하고 이제 그 가게를 갔는데 딱 보니까는 내 가게란 느낌이 드는 거예요.
아.
남들은 우리 선배한테 말 들으면 남들은 그 보지도 않았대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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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권리금이 있으니까. 저는 내 가게다 하고 그 다음날 제가 바로 계약을 해버렸습니다. 이제 그때부터 이제 또 장사들이 아예 대박이 터져버린 거예요.
음, 음. 아, 왜 대박이 터졌어요?
그 당시에도 이제 그런 처음에 망해먹었던 거 또 내가 마지막 가고라 전세방까지 빼서 월세방 살 정도면은 진짜 남들 세 사람 보고 한다고 제가 들어갔습니다.
네, 네, 음, 네,
인건비 일 년치 얼마입니까? 한두 사람 인건비만 해도.
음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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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 빨리 복구하려고. 그래서 이제 진짜 열심히 해서 아침 새벽부터 그 당시에는 밤 열두 시까지 진짜 우리 집사람도 그 당시 애들이 두, 두 살, 네 살이었어요.
음, 음, 음,
어린이집, 가까운 어린이집 보내고 아홉 시에 퇴근하면 찾아오고 그런 식으로 굉장히 진짜 어려운 시기였죠.
음.
애들한테도 미안했고 솔직히.
아, 어릴 때인데 뭐 그나마.
그래도 이제 부모 심정은 그게 좀 그렇죠. 아, 그때 생각하니까 눈물이 좀 찡하네요. 이렇게.
아, 제가 그러지. 제가 그때 앞에 있는데도 제가, 예, 저도 촌놈이니까 시골에서 어릴 때부터 이제 이렇게 서울에 와서 살았으니까 좀 그래요.
아, 좀 찡합니다. 예. 예.
예, 저도 뭐 비슷해요.
아, 그러니까. <laughs>
<laughs> 기자 시험 한 열여섯 번 떨어져 보니까요. 그 다음부터는 아무 생각 안 나더라고, 진짜. 야, 근데 그렇게 모든 걸 다 걸 수 있다는 게 참 행복한 것 같아요. 지금 생각하면 찡해도 기쁘지 않나요, 솔직히?
그리고 그 당시엔 또 우리, 우리 가족이 있으니까, 우리 생계가 딸려 있으니까 내가 또 가장이잖아요.
음, 음, 음. 네.
가장으로서 또 나약한 모습 보이면 안 되고, 가장으로서 또 대우 받으려면은 또 열심히 하고, 또 최고가 돼야 또 그게 가장이죠.
네. 네. 네.
<laughs> 그래서 이제 꼭 최고만 보고 제가 달려왔습니다. 보니까 이것도 최고다 씨이오네요.
음. 네.
씨이오네요.
네, 그렇습니다.
딱 나하고 이 주제가 딱 맞, 맞.
<laughs>
하여튼 거기서 한 오 년 반 했어요. 돈을 좀 많이 벌었습니다. 그 당시에 또 열심히 했었고, 목도 좋았고, 운도 좋았고, 하여튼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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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제가 눈물 흘리잖아요. <laughs> 옛날 생각나서 내가 오히려, 오히려, 오히려 제가 왜 이러죠? <laughs> 근데 그게 이제 저도 비슷하잖아요. 시골에서 올라와서 처음에 자취부터 옥탑방으로, 옥탑방에도 살고다가 뭐 전세 싼 데 살다가 이게 이제 한 서울에 온 지가 벌써 팔십삼 년에 제가 올라왔으니까 벌써 꽤 됐잖아요.
아, 그러죠. 예. 예. 저하고 비슷했네요.
삼십이 년 됐어요. 삼십이 년. 그래도 아까 그 있잖아요. Innovative challenge. 뭔가 혁신적인 도전. 아까 말씀하신 그 내용을 탁 들으니까 야, 애들 네 명을 이렇게 방에다, 어른 가족이 네 명이 한 방에 잔다. 참 어려운 일이잖아요.
또 그럴 수밖에 없었고, 일단 돈이 안 되니까 조그맣게 했어, 일단은.
음. 음. 그렇게 돈 벌으니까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이제 쭉쭉쭉쭉 나가죠. 그죠?
예, 예.
예. 어.
네, 그래가지고 이제 오 년, 그 당시에는 이제 대형 프랜차이즈를 이렇게 많이 있진 않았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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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우리 같은 브랜드가 굉장히 그때, 그때 인기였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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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제 그, 그 말밑쯤에 이제 대형 프랜차이즈 굉장히 또 많이 생기는 현상이 있었어요. 이제 그때 이제 권리금, 들어오는 권리금 좀 받고, 그동안 버는 돈 있으니까 가감히 가게를 팔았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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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고 이제 프랜차이즈 시작.
그때부터 준비하고 있었습니다.
준비하고, 아, 아, 아.
예, 그때부터. 네, 또 내가 돈을 만졌고 또 그런 꿈을 이뤘기 때문에 매장을 해서 이제 마지막 이제 이 베이커리 업계에 있으면은 프랜차이즈 또 마지막에 목표를 가지고 그때부터 준비해서 이제 프랜차이즈 시작하게 됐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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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. 음. 음, 음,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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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몇 년도예요?
프랜차이즈 사업 시작한 지 한 오 년 됐고요.
오 년 됐어요?
예, 예.
어, 오 년 됐으면 이천 년도 정도 시작을, 아, 이천십 년 정도 시작을 하셨네.
예, 예, 예.
아, 그러니까 한 번 실패했고 또 성공을 해봤으니까 그 다음은 뭐 그렇게 어렵지 않잖아요. 시행착오 줄어드니까, 그죠?
아니죠. 또 이제 프랜차이즈하고 이제 매장 운영하는 건 굉장히 또 현실하고 틀, 다르더라고요.
그렇지 않아요? 아, 매장을 안테나 샵을 안 가지고 있고 프랜차이즈만 지금 하고 계신 거예요?
예. 아, 지금 이제 최근에 우리가 이제 그 안테나 샵을 열었습니다.
네.
쌍 본점에.
아, 최근에 어디, 어디다가 그거는?
예. 그동안 여유가 없다가 쌍문동의 본점이라고 굉장히 이제 강북구에서 최고 매출 올리고 있고 저희들이요.
쌍문동에다. 어. 음, 음, 음,
이렇게 이제 굉장히 또 대박 났다고 멀리서 찾아오고 그럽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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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직접 내신 거잖아요, 그거는.
심지어 강남 마포에서까지 저희 집을 예, 직접 제가 직영 본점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.
그죠? 이제 이런 이 빵.
예.
근데 마케팅도 참 잘하시네. 오백 원에 단팥빵. 단팥빵은 누구나 향수가 있거든, 이게.
아이, 그러죠.
예. 근데 이 향수 오백 원이라는 것 때문에 이거 인상이 남을 것 같아요.
네.
오백 원이다. 이것 때문에 인상이 남아 또 가서 살 것 같아. 그러면 이런 빵들이 하나씩 팔릴 거 아니에요.
예.
야,
또 저희들은 이제 한꺼번에 못 만드는 게 하루에 한 세 번 구워내요. 계속.
음,
항시 고객들이 오면은 따뜻한 빵 드릴 수 있게끔 아침에 한 번에 구워낸 게 아니라
음, 음. 마케팅 방법으로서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야, 제가 마케팅 박사인데, <laughs> 야, 이거, 이건 좀, 좀, 좀 색다른 거예요.
그런, 그런 공부도 많이 했죠, 솔직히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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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것 같아요. 아, 제가, 저도 한번 나중에 제가 은퇴하고 하면 써먹어 봐, 봐야 되겠어요. <laughs> 앞으로 계획은 뭐 어떻게 갖고 계세요?
앞으로 계획은 이제 국내에서 좀 이제 자리도 잡았으니까요.
음, 음,
이제는 좀 평수도 넓혀가지고 진짜 누구나 쉬었다 갈 수 있는 베이커리 카페 문화를 제가 만들고 싶습니다.
음, 음, 음. 크, 역시.
그리고 또 이제 저희들이 또 중국에도 이제 매장이 있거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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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중국에도 이제 매장이 있고, 현재 중국 업체에서도 이제 저희 직영점을 해달라고 요청한 상태에 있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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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리고 앞으로 좀 이제 중국 진출에 좀 노력을 많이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
음, 음. 될 거예요. 될 거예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진짜 될 거예요. 예. 저도 한번 기대하겠습니다.
그 무조건 된다고 해, 해야 하는 거죠.
그럼요, 그럼요.
예, 예, 그죠?
그래야지 뛸 수 있거든요.
예, 그러죠.
안 된다고 하면 뛰지도 못해요. 예.
저는 무조건 항시 된다고 항시 생각하면서 뭔 일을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.
예. 아유, 저도 믿겠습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예.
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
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
네.
예.